안녕하세요. 삼신부동산 TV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밀양시 부북면 전원주택입니다. 대지 팔십육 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 주택 삼십사 평입니다. 남밀양 아이씨 약열 분거리 밀양시내 인접해 있어 생활권이 편리한 위치입니다. 여기 소나무는 다른 곳으로 옮겨갈 예정입니다. 하우스식 창고입니다. 잡다한 물건들을 보관하기 좋겠습니다. 블록 담장으로 우리 집 경계가 되겠습니다. 집 앞 경계를 따라 연산홍이 심어져 있고 관리 잘된 잔디 마당도 있답니다. 집을 튼튼하게 지었기에 세월이 지나도 특별히 보수할 곳이 없어 보입니다. 주방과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편리한 구조입니다. 다용도실은 마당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은 방이 세 개, 욕실, 거실, 주방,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장롱과 침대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입니다. 전체적으로 구조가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집은 오 평이고 경량철 골조의 원룸식입니다. 출입문으로 데크도 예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내부 복층이며 편백으로 마무리해놨고 방 한 개, 싱크대, 욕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일 층과 분리된 이곳은 손님들이 왔을 때 쉬어가기 좋겠습니다. 욕실에는 순간 온수기가 설치되어 있네요. 이 층에서 차 한잔하며 보는 시티뷰 멋지지 않나요? 주변은 가구수가 많지 않아 조용하게 지내기에도 좋습니다. 나노산업단지와 시내가 가까워 발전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위치입니다.